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 수칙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. 외출 시 마스크 쓰기, 30초 손 씻기, 기침할 땐 옷소로 가리기, 이상 증후 발견 시1339 콜센터 문의하기로 질병 예방에 함께 힘써주시길 바랍니다. This is an announcement for preventing coronavirus infection. Please wear a mask, wash hands for at least 30 seconds,

咳嗽时用衣袖遮挡，发现异常症状时请拨打幺三三九咨询。希望您与我们一起做好疾病预防。